요한일서 오 장 오 절 말씀부터 봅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증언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은 합하여 하나이니라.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제 요한일서가 거의 그 결론 부분에 이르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냐 하는 것이 기독교 신자의 가장 중요한 신앙의 내용이 된다는 사실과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냐 하는 데 대하여 물과 피와 성령의 증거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자들은 예수를 믿는 자들만이 세상을 이깁니다. 우리 지난주에 확인한 바와 같이 우리가 예수 안에서 세상과 다른 예수님 안에서 허락된 하나님의 구원과 생명과 진리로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른 존재로서 우리는 세상을 이깁니다. 세상은 우리가 가진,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진 진리와 생명을 소유하지 못하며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그 이 예수는 여기 물과 피로 임하셨고 또 성령으로 증언받으신 분입니다. 우리는 얼핏 생각할 때 이것이 갑자기 무슨 돌연한 그 설명인가 싶겠습니다만, 이 물과 피와 성령으로 증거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역사적 사실이라 하는데 중요한 초점이 있습니다. 물과 피로 임하셨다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그 수난을 얘기합니다.
물로 임하셨다 하는 것은 그가 이 땅에 오셔서 세례 요한에 의하여 세례를 받으신 것을 지칭하며, 그것이 가지는 의미는 그가 이 땅에 실제로 육신을 입고 오셔서 이 세상에 시간과 공간 속에 존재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의 성육신을 증언하는 것이요. 피로 임하셨다는 건 우리 잘 아는 대로 십자가에 죽으신 수난을 얘기합니다. 이런 물과 피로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가 육체로 이 땅에 오셨다는 역사적 사실이 강조돼야 돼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 보면 굉장히 필요한 부분입니다. 현대사회에 이르러서 이 종교라는 것은 진리의 문제거나 좀 더 종교적인 언어를 써서 실제적인 구원의 문제가 아니고 하나의 개인들이 갖는 종교심의 문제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세상에 나가면 기독교 신자가 아닌 일반인들은 종교라는 이름으로 기독교와 함께 모든 다른 여타 종교들을 하나로 묶는 현실을 보는데, 저들에게 있어서 기독교의 다름은 하나님이라는 존재와 그 권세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종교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각각 가지는 신심, 종교심에 불과하게 됩니다. 믿는 대상에 대한 이해보다 믿는 자들의 열심과 진심에 초점을 두게 마련입니다. 이런 식의 잘못된 오해들은 일반인들에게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고 우리 예수를 믿는 이들도 종종 그 실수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내야 되고 믿음이 좋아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좋다는 것은 우리의 감정 상태나 윤리성에 근거하는 것은 아닙니다. 믿음이 좋다는 것은 하나님이 누구시냐에 대한 이해입니다. 그 확인입니다. 하나님이 죄인을 구하러 오셨다 하는 사실을 늘 놓치지 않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신 자녀들에 대하여 그 당사자인 신자 자신이 가지는 책임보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더 무궁하며 영원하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믿음이 좋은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금방 우리의 열심은 필요 없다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우리의 열심이 필요 없다는 얘기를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윤리적 혹은 종교적 열심 위에 기독교 신앙을 두면 우리가 열심을 부릴 때는 그것이 좋지만, 우리가 우리의 한계를 발견했을 때, 우리가 우리의 못난 것을 확인했을 때 근거를 잃게 됩니다. 내 자격 위에, 내 열심 위에 기독교를 세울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혜와 사랑 때문에 우리가 책임을 지는 신앙보다 더 큰, 사실은 더 큰 사랑으로 이 하나님 앞에 책임 있는 신앙으로 반응해야 된다는 것을 느껴야 옳지, 책임의 소재를 유야무야시키기 위하여 이렇게 성경을 이해해서는 아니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은 이것이 사실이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그 아들을 이 우리의 삶 속에 보내셨다는 의미와 생각 속에 보내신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우리와 같은 몸을 입고 보내셨다는 사실에 하나님의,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가지신 그 은혜와 사랑과 구원에 대한 실제적인 증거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해합니다. 실제로 오셨습니다. 말만 하지 않고 약속만 하지 않고 위로만 한 것이 아니라 정말 찾아오셨습니다. 시간과 공간 속에 오셨다는 것은 우리의 처지에, 우리의 현실에, 우리의 운명에 개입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것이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에 번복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오신 사실은 우리가 잘못돼도, 우리가 신앙적으로 실패를 한다 할지라도 그 사건이 취소될 수 없습니다. 여기에 기가 막힌 이 물과 피로 증거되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의 중요성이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 속에 예수를 보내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죄인을 위하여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 아들을 보내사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리고 증거하신 이 사랑은 취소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구원을 실패한다고 해서 그 역사를 뒤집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것이 이 물과 피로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어떠하심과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사 확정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대하여 가지시는 구원과 은혜의 그 다른 것으로 설명할 수 없는 그 진실함과 변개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의지와 섭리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근거입니다. 우리 믿음의 근거입니다. 예수를 믿는 이, 이, 이 믿음, 오 절에 있는 바와 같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하는 이 말 속에 갖고 있는 엄청난 뜻을 아시겠습니까? 세상의 핍박과 유혹 앞에 지는 것의 문제가 아닙니다. 나의 못남과 우리의 죄성으로 인하여 세상의 유혹과 핍박이 아니라 우리로부터 죄악된 것이 나가고 우리로부터 하나님을 부끄럽게 하는 일들이 자행되는 현실을 경험할 때, 그때 우리가 그것을 이길 수 있는 세상의 유혹과 핍박을 이기는 정도를 더 지나서 나의 나된 못난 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절망하며 자책하며 길을 찾을 수 없을 때에 우리를 믿음으로 이기게 하는 것이 뭡니까? 예수님이 이미 오셨기 때문에, 시간과 공간 속에 오셨기 때문에 그 일을 번복할 수 없다는 이 사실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뭐라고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이 갖는 의미가 뭐라고요? 그 안에서 허락된 은혜와 구원, 찾아오심, 그것 위에 또 뭐가 있다고요? 물과 피로 임하신 분이라니까요. 육체로 오시고 시간과 공간 속에 오셔서 번복하고 취소할 수 없는 고정된 사건이 되어버리셨다고요. 우리의 실패와 우리의 연약과 우리의 못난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우리가 우리의 운명을 좌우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작정과 약속의 큰 것으로 우리의 우리됨이 거기에 확정되어 있다는 사실이 세상을 이기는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성령의 증언은 우리가 뭐 성경에서 얼마든지 찾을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증언하십니다. 우리 대표적인 예로 요한복음 십육 장 가보십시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이 절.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습니다. 성령께서 오셔서 하는 일이 뭐죠? 성령으로 인하여 우리가 기쁨과 확신과 위로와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큰 이런 성령이 하시는 모든 위로나 격려나 무슨 허락하시는 기쁨이나 충만이나 어떤 것들도 다 결국은 어디로 가죠? 예수 안에 허락됐다는 사실로 갑니다.
우리의 모든 주관적인 체험들이 하나님의 자녀요 구원받은 자로서 가지는 하나님과의 관계, 성령님께서 직접 찾아오셔서 허락하시는 여러 충만한 복들이 하나의 체험이 되고 감격이 되어 된다 할지라도 흔들릴 수 없는 진정한 이 감격들과 체험의 근거는 어디로 가느냐 할 때 그것이 예수 안에서 허락됐다는 사실로 갈 때에만 성령의 체험이 영원한 나의 진리가 됩니다. 이 감격으로만 성령의 찾아오심과 역사하심을 기억하고 있으면 그것은 별로 효력이 길지 않습니다. 늘 기뻐야 되고 늘 감격해야 되는 주관적인 어떤 감동이 계속되지 않는 한 그 감동은 우리를 어, 그 혼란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감동과 감격이 있고 확신이 있을 땐 좋지만 아니면 즉 감격으로 밖에는, 넘치는 것으로 밖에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또는 자신의 신앙을 확인할 수 없다는 것은 그것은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나 이런 감격들이 바로 예수 안에서 허락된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는 그 감격이 나의 감동으로 있을 때뿐만 아니라 나의 주관적인 감동, 정서적인, 감정적인 감동으로 이어지지 않더라도 동일한 확신을 예수 안에서 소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증언하셔서 우리를 이렇게 감동시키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정적인 북받쳐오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귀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감동스럽습니다. 그것은 흔들릴 수 없는 사실로서 우리를 든든히 세웁니다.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이 오늘 보는 바와 같이 본문에 돌아오셔서 성령과 물과 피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우리의 믿음의 든든한 그 확신의 근거가 됩니다. 그러나 이제 더욱 중요한 증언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구 절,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것이라. 자, 아버지께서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건 뭐냐 하는 것이죠. 물과 피와 성령으로 증언한 것들은 지금 뭘로 확인됐죠? 역사적 사건으로 증거가 됐고 그 역사적 사건이 가지는 힘을 성령께서 우리에게 밝히십니다. 그러나 성부 하나님의 증언이 있다고 합니다. 그건 뭐냐? 십 절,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이게 무슨 증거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하나님의 증거는 뭐냐면 그 아들을 보내셔서 뭘 하려고 하셨죠? 우리를 구원하려 하셨기 때문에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생을 얻는다는 이 사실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 하는 문제에 대한 중요한 증거가 됩니다. 우리 믿음의 증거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왜 보내셨습니까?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외우는 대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예수를 믿어 이 자리에 옵니다. 딴 거 믿고 이 자리에 오지 못하며 예수 믿지 않고 이 자리에 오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증거는 뭐죠? 그 아들을 왜 보냈다고요? 그 아들이 이 땅에 왜 왔고 물과 피로 왜 증거되고 그리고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왜 증거해야 되죠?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보내셨습니다. 예수로 말미암지 않고 영생을 얻을 자는 없습니다. 영생은 뭐죠? 요한복음 십칠 장에 이렇게 증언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기독교 교인이라 라고 얘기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다는 유일한, 유일한 믿음의 내용을 가지며 예수를 믿는 자들은 예외 없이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이유며 증거며 결과입니다. 우리 중에 누가 성자 예수를 믿는 것과 그를 보내신 성부 하나님을 믿는 것과 성령 하나님께서 일에 대하여 증거자라는 사실을 외면하고 또는 그 중에 어느 한 부분을 빼놓고 기독교인이 될 수 있습니까? 그럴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무엇을 증언한다고요? 하나님이 이 아들을 보내어 우리를 구원하려 하셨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확인시키고, 그래서 우리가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었다는 사실이 그 아들이 누구냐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되고, 아버지께서 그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로 구원케 하신 것으로 이 아들에 대하여 증거하십니다. 이 같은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이하의 이런 말씀 속에도 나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우리는 성부 하나님을 믿으며 성부 하나님이 보내신 성자 예수를 믿으며 이 성자 예수를 증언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밝히시는 성령 하나님을 믿습니다. 삼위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신 이유와 목적에 대한 이해를 가지게 하여 예외 없이 영생을 얻은 자는, 구원을 얻은 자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신앙적 교제를 부름받으며 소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일서를 우리가 하면서 내내 했던 얘기가 뭐냐면 참다운 신앙을 점검하는 일이 사랑이었습니다. 사랑은 왜 해야 되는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그 아들을 보내신 우리 아버지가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랑을 해야 됐습니다. 왜 아버지가 사랑이고 우리가 그 사랑을 해야 되느냐? 아버지께서 우리를 그 자녀 삼으셔서 아버지를 닮게 하시기를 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사랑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신앙을 점검하는 일에 있어서 그것이 비록 신앙적 윤리에 관한 것이고 신앙적 명분에 관한 것일지라도 그래서 사랑이 결여되어 있다면 다시 생각해봐라 하는 것이 지금 요한서신의 중요한 신앙 점검법입니다. 여기서 사랑은 감정적인 얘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어떠하심에 대한 이해며 그래서 신자가 마땅히 본받아야 할 신앙의 본질과 성품에 관한 문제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랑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랑을 하지 않으면 너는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라. 다시 말해서 너는 기독교 신앙을 모르는 것이라. 이렇게 가고 있는 것이고, 그 문제가 지금 다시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건 결국 뭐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하나님과 하나 되게 하기 위하여 보내어, 보냄을 받은 아버지의 사랑의 선물이요, 구원을 위한 은혜라 하는 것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 확인이 우리에게 어디로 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왜 오셨으며 우리를 구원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가를 기독교 신앙의 본질로 돌아가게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진 영생은 무엇 때문입니까? 성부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신 증거입니다. 목적입니다. 내용입니다. 그럼 어디로 가야 된다? 우리가 영생을 가졌다면 마땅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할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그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보내셨다는 사실을 어떻게 우리가 증거로 채택할 수 있느냐? 우리의 신앙의 현실에서 확인할 수 있느냐? 모든 신자는 예외 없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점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각각 신앙의 어떤 그 잣대를 갖고 있든 간에 기독교 신앙인이라면 자기가 하는 것을 잘했다 못했다를 사람 앞에 묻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묻습니다. 내가 잘했죠? 내가 잘못했죠? 저 사람 잘하죠? 저 사람 잘못하죠?를 묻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묻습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묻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하나님과의 관계의 밀접성입니다. 그 긴밀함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가라는 문제인데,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가를 어떤 이들은 맞다 틀리다로 가질 수 있습니다. 맞다 틀리다로. 또 쓸모있다 없다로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서신이 얘기하는 것은 그것보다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어떠하심의 가장 대표적인 성품, 사랑으로 점검하라는 것이고, 우리가 우리를 점검할 때 이 사랑을 가지고 자기를 점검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신앙적 감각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보내셨다는 증거라, 이렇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우린 이 문제에 대하여 사실 깊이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사랑은 무슨 감정에 관한 것도 아니고, 이 영생도 그런 감격하는 이 그 체험이나 주관적 어떤 격앙 상태를 얘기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분명한 사실과 엄, 엄면한 그 진리에 대한 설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시간과 공간 속에 보내셨고 육체로 보내셨고 십자가에 달아 죽이신 하나님이 목적하신 사실과 운명에 대하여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가진 신앙이 옳고 상대방과의 신앙적인 논쟁 속에서 자신의 옳음을 격앙된 상태로 증명하려고 하지 말고 지금 이렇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확인해야 됩니다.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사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이 하나인 것 같이 우리를 그 하나됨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것을 영생이라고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어떠하심을 따라야 하는 것이 신앙의 올바른 목표요, 내용이요, 본질이라고 설명합니다. 그것이 요한서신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뭐라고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이유라고 설명을 하는 것이 요한복음 십칠 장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아버지와 하나가 되고 아버지를 닮게 되는 것이야말로 아버지가 나를 보냈다는 증거가 된다고 얘기하는 것이 요한복음 십칠 장입니다. 근데 예수를 믿는데 성부 하나님을 닮지 않으면 그럼 예수 잘못 믿은 것이다, 그런 얘기가 됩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아, 그 열심히 특심한 그 정서를 갖고 있어서 하나님 앞에 쓸모 있으려고 하는 것이 가장 우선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르려고 하는 것이 우선하는 것 같습니다.
신앙적으로 하나님 앞에 바르고 옳다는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하나님을 닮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그 아들을 보내사 우리를 자기의 자녀로 삼으신 분이다. 끊임없이 반복되는 성경의 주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에 갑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예수를 믿으면 누구를 믿는 거라고요? 그를 보내신 성부 하나님을 믿는 것이요, 그를 보는 것은 성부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이 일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이것을 다른 식으로 표현할 때 어둠 속에 있지 않고 빛으로, 빛으로 살게 하려고 예수께서 오셨다고 합니다. 이 빛이라는 것에서 빛과 어둠이라는 것은 보는 것과 못 보는 것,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대조입니다. 무엇을 핵심 삼고 있습니까? 기독교라는 신앙은 일반 종교와 다릅니다. 일반 종교는, 종교는 윤리고 양심이고 도덕입니다. 기독교가 그것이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것보다 더 나아가죠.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닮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었는데 예수를 보내신 이의 목적과 뜻하는 것이 거기 결여되어 있다면 예수께서 오신 이유도 예수를 믿는 것도 빗나간 것이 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소중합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윤리 도덕적인 관계, 그 잣대로 자신의 신앙을 점검하는 것보다 더 본질적이고 더 우선하고 더 충만하게 아버지와 사귐이 있어야 하며, 천지를 지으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의 아버지가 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닮고 함께하고 기뻐하는 것을 기독교 신앙의 최고의 목표로 합니다. 그럼 우리를 보는 자가 이 말을 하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이 있으면 보여봐. 이 말을 안 할 겁니다. 우리를 보는 자가 너를 보면 분명히 하나님이 있다. 너를 보면 예수가 너를 위해 죽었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간다. 그 말을 들어야 됩니다. 시간은 걸리겠지만 이것이 올바른 방향이고 올바른 길입니다. 예수를 믿는데 그 아량도 없고 관용도 없고 용서도 없고 상식도 없고 교양도 없고 오직 경직된 경직된 심판밖에 없다면 그것은 본인에게도 괴롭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보내심을 받아온 아버지의 사랑과 구원과 은혜를 결실하려는 모든 길에서 빗나가 있는 것이다. 이것이 서신서의 가르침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을 점검하시고 여러분 자신을 위하여 이 성경의 가르침을 따른 올바른 신앙을 확보하셔서 여러분이 먼저 예수를 믿는 기쁨을, 아버지와 하나 된 이 존재의 그 영광을 누리시는 여러분의 신앙 되시기를 바라고, 그때 비로소 여러분을 지켜보는 사람들이 여러분에게서 하나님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 일이 오늘날 한국교회 얼마나 시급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 일에 대해 책임을 가지며 또 당연한 신앙의 복으로 누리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으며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자 되었으니 감격할 뿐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본질적으로 아버지를 닮는 것이요, 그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을 누리게 하시고 베풀게 하시옵소서. 그래야 우리의 인생과 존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름으로 복되게 하옵소서. 우리를 지켜보는 이가 아버지의 영광을 보는 생애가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